자, 공이 손에 닿을 때마다, 자, 이 손에 닿을 때마다 세 번이죠. 받을 때 짝! 올릴 때 짝! 때릴 때도 짝! 자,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선수! 네,
이게 분위기가 쫙 이어져야지 선수들이 이어가는데 약간 지금 소강 상태예요.
네. 음. 네. 그렇군요. 이어서 kgc 인삼공사 뷰, 앞서 말씀드린 뷰 이소영 선수입니다. 오늘 이정철 해설위원이 뷰
오, 잘 들어갔어요.
들어갑니다. 최종 팔십육을 넘어서면 구십일!
구십이에요.
오. 이제는 스파이크 서브 퀸 뷰.
자, 그러면서 어, 이소영 선수가 서브퀸 최다 우승이에요.
그렇습니다. 이제는 구십일 킬로미터로 마침표를 찍고 있는 퀸의 자리에 오르는 뷰 이소영 선수입니다.
네, 두 선수가 또 저렇게 서로 축하해주고 축하받으니까 네, 보기 좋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자, 앞서 역대 V리그 올스타전 스파이크 서브 퀸, 아, 최다 우승자가 되는 이소영 선수 삼 회 우승입니다.
그렇습니다.
예, 올랐고 십오 십육 시즌의 두 번째, 이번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V리그 올스타전 때 스파이크 서브 퀸의 자리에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스파이크.
하지만 서로를 바라볼 뿐. 그렇죠. 박혜민 선수가 우측으로 가면서 해줄 수도 있고, 네. 또 후방에 있는 염혜선 선수가 센터에.
아쉽게 함께하지 못한 선수들 목까지 응원해 주셨고요. 함께해 주셨습니다. 감사드리고 다음 홈경기 사월 이일 마지막 홈경기에 팬 여러분과 멋진 모습.